안녕하세요. 오타쿠 연구소의 전차왕해모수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영상 촬영은 이렇게 좀 늦게 하게 되겠어요. 바쁘단 핑계로 어, 하려고 해요. 네, 아이, 죄송합니다. 음. 자, 어떤 네, 좋은 소식이냐면은 제가 어, 우수상을 탔습니다. 무려 우수상입니다. 아, 어, 그러니까 어, 광산문화원에서 주최하는 제이십구 회 배동신 어등미술축제 미술제에서 작품을 이제 응, 공모를 했는데 공모 당선돼서 제가 우수상에 수상하는 영광을 갖게 됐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하게 됐습니다. 너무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습고요. 아, 진짜 아, 감격이 아직도 그, 그 무려 광산구에서 네, 우수상이라는 상을 타게 됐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너무 좋네요. 네, 이, 그, 사, 거기에 출품한 작품이 바로 이 작품이에요. 응시라는 작품이라고 제가 이 작품을 응, 어, 뭐냐, 응모했거든요. <laughs> 당선됐어요. 아, 사실, 사실 대상 갖고 싶었거든요. <laughs> 대상도 무리였나요? 아, 대상, 나 그래도 대상 갖고 싶어. 대상 하고 싶었는데, 아, 우수상, 우수상도 대단하죠. 와, 우수상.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아무 연고도 없는데 우수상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무려 이거 상금도 있는, 어, 공모전이었어요. 예. 뭐, 그, 금액에 관련된 것은 제가 이제 금액도 상금 받았고요. 거기에 관한 얘기는 노 코멘트. <laughs> 자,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그런 얘기 안 할게요. 할게요. 자, 이번 작품은 그 광, 어, 배동시 미술제, 어, 어등미술제에 낸 작품, 응시란 작품을 내서 오늘 이야기 해볼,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자, 오늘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짧게. 아, 제가 영상을 지금 짤, 그, 찍어봤는데, 어, 쓸데없이 영상이 길어지더라고요. 아, 이거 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차피 제가 학고 유튜버고 여러분들 진짜 바쁜 시간 내서 제 영상 한 번씩 봐주는데 영상이 너무, 어, 장황하다, 너무 재미가 없다 이러면은 안 될 일이죠. 재밌어야지고 재밌고 유익하고, 네, 좋은 일이 발생해야 되는 일이죠. 그래서 영상을 이제, 이제 빨리빨리 해야겠습니다. 아, 이번 작품은, 어, 사실은 어, 이 작품에 대한 이제 사연을 그대로 이제 다 모두 다 이제 공개하기, 공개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제가 에어소프트 건, 이, 이, 에어소프트 이거 있잖아요. 이 건, 어, 카페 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그 카페 활동하는 와중에 어떤 한 회원분께서 이 이게 이 촬영된 사진을 이렇게 자랑해 주셨는데 그 영상을 보고 사진을 제가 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마음에 들었어요. 이 작품이 그 딱 느낌이 좋았거든요. 그 작품을 보고 그 작품이라 그 사진을 보고 제가 어 좀 각색을 해가지고 좀 더 이렇게 하고 좀 약간 더 재밌게 하고도 어, 담백하게 이제 유아 작품으로 표현한 작품이에요. 어 저는 이, 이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이 뭐냐 이 아이가 들고 있는 아, 아동이 들고 있는 이 스나이퍼 건이 에어소프트 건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칼라파트도 있었는데 어 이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칼라파트를 넣을까 말까 많이 고민했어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한 게 칼라파트거든요. 이 보면 이게 칼라파트예요. 예. 그러니까 장난감 총이라는 것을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법적으로 이것을 칼라파트를 이제 하는 건데, 어, 원본 사진에 칼라파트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이 유아 작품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아, 이 빨간색, 제가 칼라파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칼라파트 되게 좋아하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넣을까 말까. 이렇게 의미가 너무, 어, 한정적으로 돼버리는 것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빨간색을 칠해버리면은 이게 비비탄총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건 비비탄총이에요. 이거 보면 이건 실제 탄창은 이렇게 안 생겼고, 이게 지금 이 애, 이 스나이퍼 건의 탄창이 이렇게 생긴 건데, 실제, 실제 총은 이렇게 안 생겼죠. 근데 비비탄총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이렇게 총을 쏘고 있는 장면인데, 어, 이 작품 안에서 이제 응시라는 작업을, 라는 이제 작품명을 넣어서 되게 다, 어, 다의적인 해석이 가능한, 어, 작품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다의적이고 그게 약간 시적인 표현이나 이런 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 이, 어, 이번 전시는 조금 그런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 한 거예요. 이게 작품명이 응시라는 것은 이제 이 어린아이가 이제 이, 어, 스코프를 통해서 표적을 응시한다는 내용도 있고, 어, 또 제가 이 작품을, 어, 어등미술제라는 그 공모전에 응, 응시한다는 개념도 있죠. 이게 잠깐 여러 가지 응시라는 것이 이게 그런 의미의 응시도 있고, 이게 시야로 이렇게 바라본다는 응시도 있고, 이게 그 작품을 나 어떤 그 서류 면접 심사나 심사에 응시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죠. 네. 요즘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아, 많이 이렇게 여, 여, 이것저것 응시도 해보고 저렇게 면접 심사도 하고 서류도 쓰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취업난이 힘들잖아요. 그런 의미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